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마음 모아서 성삼위께 할렐루야를 힘차게 인사 올립니다. 할렐루야! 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주일 단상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사람은 겪어봐야 근본을 안다. 왜 기쁘냐? 영원한 하나님과 예수님이 오셔서 그를 맞고 믿으니 기쁘다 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자신을 영원히 사랑하게 허락하셨으니 그것이 최고의 소망과 기쁨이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고 기뻐서 좋아하는 자들에게도 죽음의 위기, 어려움, 고통을 겪게는 하십니다. 아무리 사랑해도 그 어려움, 어려움, 죽음의 위기, 고통을 겪게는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랑해도요. 그러나 아, 하십니다. 그 조건을 세워야 얻을 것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욥기서를 보면 하나님은 사탄에게 이 욥의 생명을 뺏어감은 허락지 않으시고 욥의, 욥이 환난, 고통 겪을 것을 모두 다 처참할 정도로 모두 다 겪게 하셨습니다. 사탄과 악이 얼마나 얼마나 악한지 알고 친구들도 사랑하는 자들도 믿지 못하겠다고 깨닫게 했습니다. 모든 일이 끝나고서야 하나님이 다시금 사랑해 주시고 차고 넘치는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목숨을 뺏김은 허락지 않으시고 패하는 것을 허락지 않으십니다. 고로 굳건히 끝까지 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육신의 생명은 대속물로 세상에 내어주고 영혼은 내주지 않으셨습니다. 그 영이 살아 이천 년 동안 믿는 자들을 육으로 삼고 역사를 펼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다시 오셔서 자기 육으로 택한 그 사랑하는 자는 육신의 목숨도 사망의 사탄에게 허락지 않으시고 의를 위해 고통은 받게 하되 지키시면서 그 뜻을 이루십니다. 선생이 하나님께 물어보기를 하나님에 대하여 너무 크고 깊은 것을 배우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하나님도 아닌데 그렇게도 깊고 깊은 것들을 몸부림치며 배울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사람이 감히 전능하신 존재자 하나님에 대해 배워서 행할 필요가 있습니까? 사람이니 그 수준에 해당되는 것만 배우고 이 섭리사 안에 하나님 뜻만 배우고 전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행하심을 가르쳐 주시는데 겪을 것을 다 겪으면서 말씀을 받으니 정말로 어렵습니다. 하나님, 그것은 너무나 어려우니 하나님이나 하실 일이시고 나는 사람으로서 내가 할 일만 하겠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면 차원이 낮게 편안하게 육적인 것이나 삶을 돕고 가르치니 그 차원이 낮고도 낮아 그 영혼은 신부로 통하지 않아서 나와 같이 못 산다. 나 하나님을 배우고 알지도 않고 어떻게 너희가 천국에 와서 살 수가 있겠느냐? 너는, 그러하니 너는 학자같이 배우고 학자같이 연구하여 나 하나님과 삼위일체를 제대로 깊이 가르쳐 줘야 한다. 겪을 것을, 힘들고 어려워도 겪을 것을 겪으면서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배워서 가르쳐 줘야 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절대자 하나님은 보낸 자를 통하여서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보낸 자가 먼저 겪고 압니다. 고로 가르쳐주면, 가르쳐주면 순종해야 고통도 죽음도 피하게 됩니다. 그가 먼저 배우고 알고 선과 악을 겪어서 하늘을 향해 가게 만들어주는데 그것들을 가르쳐 주어도 듣지 않는다면, 순종하지 않는다면 결국엔 고통과 사망으로 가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생각으로 계시도 주시고 깨닫기도 하시니 항상 마음이 깨어 있어야 하고 마음이 주를 향해야 합니다. 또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계시해 주십니다. 의가 생명입니다. 하나님은 의를 보고 대해 주십니다. 사랑이 큰 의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사랑을 창조하였으니 그 뜻대로 하지 않으면 어디를 가든지 절대 사랑의 축복을 받고 살게 허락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과 시대 보낸 자와 일체되지 않고 말씀을 들어도 말씀을 믿지 않고 보낸 자를 자기를 구원할 자로 구할 자로 인정하지 않으면 역시 구원받을 수도 없습니다. 이 시대 하나님이 행하시는 뜻을 따라 기다린 예수님을 맞고 사니 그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를 진실로 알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잠언 아홉 개 전해주고 마치겠습니다. 자기가 겪은 것이 보화다. 겪은 것을 전해주니 청중이 감동되고 감동받고 눈물바다가 됐다. 그렇게도 큰 보물이다. 놀라게 한다. 행해야 겪는다. 이론은 가슴에, 심정에 불이 안 붙는다. 겪은 자가 표상자다. 함께 하겠습니다. 겪은 자가 표상자다. 예수님이 겪은 십자가를 누가 겪겠느냐? 최고를 겪었다. 다만 따르는 자는 듣고 따라가고 다른 것으로 겪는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나와 같이 쓴 잔을 마신다. 새 시대 섭리역사를 하여도 예수님 시대같이 따르는 자들도 쓴 잔을 마시며 환난을 겪으며 간다. 하나님은 개인, 가정, 섭리사, 민족, 세계 모두 겪게 하여 깨닫게 하신다. 지금도 매일 겪으며 손해가 가는지 유익이 되는지 알게 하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이 그동안 함께 하신 것을 깨닫게 하신다. 쓴 잔을 먹어봐야 안다. 건강관리를 그렇게 말했는데 안 들으니 겪게 하여 깨닫게 하신다. 천 가지를 모두 겪어야 안다. 하나님, 성령, 예수님, 구원자가 겪고 말할 때 믿고 행하면 안 겪게 된다. 네, 이 부분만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멘. 근본을 모르면 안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시대 보낸 자를 통해 근본을 알게 하신다. 근본을 모르고 일하면 완전히 실수한다. 하나님, 성령님, 주 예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함께하신 성삼위와 주님께 감사의 박수 올립니다.